연탄은 어려운 이웃들의 추운 겨울을 날 수 있게 해주는 버팀목과도 같은데요. 연탄과 함께 전하는 따뜻한 이웃사랑의 마음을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절기상 겨울이 시작된다는 입동이 지나며 어느새 겨울로 성큼 들어선 지난 주말. 휴일 아침에 단잠을 과감히 포기하고 양천세무서 직원들과 이영환 조사관이 단장으로 있는 아름드리 봉사단원들이 이른 아침부터 신내동 새우개 마을을 찾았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연탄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고 해서 좀 배달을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중랑구와 구리시를 잇는 고개가 마치 새우등처럼 굽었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새우개 마을. 그중 일부는 중랑구에서 유일하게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는 지역인데요. 연탄으로 겨울을 나는 가정은 16만 7천 가구. 저렴한 가격의 연탄은 저소득층에게 더욱이 없어서는 안 될 난방 연료입니다.
사실 저도 어릴 때부터 조부모님과 컸고 연탄도 같이 직접 집에서 했었기 때문에 할머니 할아버지 생각도 더 많이 나고요. 그래서 좀 더 열심히 도와드렸다는 생각이 더 들었고요.
특히 올해는 500원이던 연탄 가격이 580원으로 80원가량 더 오르면서 저소득층의 겨울나기가 더 힘들어졌습니다. 양천세무서 직원들과 아름드리 봉사단원들은 어려운 이웃들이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십시일반 마음을 모았습니다.
그 변두리의 구석진 곳에 연탄이 쌓여져 있는 것을 보고 아주 어렵게 겨울을 나시는 분들이 계셔서 우리 단원들하고 상의를 해서 연탄 봉사를 9년째 하게 됐습니다.
사실 아름드리 봉사단원들이 일일 연탄 배달부로 나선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올해로 무려 9년째 연탄 봉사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그 어떤 목적 없이 오로지 어려운 이웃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어온 것입니다. 이 뜻깊은 활동에 양천세무서 직원들과 아름드리 봉사단원들 외에도 오늘 연탄 봉사에는 세무법인 직원들도 함께했습니다.
요새 추운 겨울에 이제 주변 분들에게 연탄을 나누는 활동을 하신다고 하셔서 사실은 작은 힘이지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차곡차곡 손수레에 쌓은 연탄이 집집마다 배달되고 나눔을 전하는 따뜻한 마음도 고스란히 연탄과 함께 전해집니다. 연탄을 옮기며 따뜻한 정을 함께 배달하는 양천세무서 직원들과 아름드리 봉사단원들. 손에서 손으로 연탄을 옮기다 보니 금세 연탄 창고가 가득 찼습니다.
난방비 걱정에 다가올 겨울이 막막했던 할머니는 창고 가득히 쌓인 연탄을 보며 그제야 한시름 놓는데요.
아, 좋지요. 해년마다 이렇게 주셔서 잘 고맙게 잘 떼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양천세무서 직원들과 아름드리 봉사단원들은 어르신들이 더 이상 추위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편 직원들 사이로 열심히 연탄을 나르는 아이들의 모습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아름드리 봉사단이 연탄 봉사를 할 때마다 기꺼이 연탄 배달에 동참하고 있다는 마을 아이들. 작은 손길이지만 함께하는 마음이 기특합니다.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연탄만큼이나 찾아주는 마음이 할머니는 더 고마운데요. 어쩌면 차가운 바람보다 마음이 더 외롭고 춥게 느껴질 뻔했던 긴긴 겨울이기에 봉사단원들의 마음이 더없이 따뜻한 위로가 되어 가슴속에 전해집니다.
아, 너무 좋죠. 저는 그러니까 막 웃고 있잖아요. 저는 좋아서.
가파른 언덕길에 숨이 턱 밑까지 차오르지만 얼굴만큼은 미소가 떠나지 않는데요. 연탄 한 장이 어려운 이웃들의 추운 겨울을 보낼 힘이 된다는 생각에 나누는 마음이 더없이 훈훈합니다.
아, 괜찮아요.
주세요. 힘들기냐 뭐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죠.
계속되는 연탄 배달에 땀이 비오듯 흐르지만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겨울을 선물할 수 있어 양천세무서 직원들과 아름드리 봉사단원들의 마음만큼은 더없이 상쾌한데요. 어려운 이웃들의 다가올 겨울을 챙기며 마지막 연탄 한 장까지 최선을 다해 배달합니다.
이렇게 끝나고 나니까 좀 후련한 것 같기도 하고요. 좀 어려우신 분들 도움 드려서 좀 보람된 감도 있습니다.
특히 또 딸하고 같이 나가고 하니까 좀 힘들었지만 같이 있어서 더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비록 일일 연탄 배달부가 되어 전했던 작은 나눔이지만 그 속에 담긴 따뜻한 마음은 결코 작지 않았는데요. 어려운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 전하는 감동. 그 따뜻한 감동이 마중물이 되어 더 멀리, 더 넓게 우리 마음속에 전해지고 있습니다.